자, 얘를 봐봐요. 등비수열이고요. 첫 번째서부터 열 번째 항까지 합이 팔이고요. 열한 번째서부터 이십 번째 항이 이십사라는 거야. 이거는 이걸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지 않을까요? 첫 번째 항서부터 이렇게 더해서 이십 번째까지 항까지 합. 얘가 팔 더하기 이십사 해서 삼십이라는 거. 이것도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지. 봐봐요. 첫 번째서부터 열 번째 항까지 합이 이거고요. 열한 번째서부터 이십 번째까지니까 여기서부터 쭉 해서 여기까지 합은 얼마야? 삼십이라는 거잖아. 자, 그러면 이게 주어진 거야. 자, 봐봐요. S 열 번째 항까지 합이 팔이고요. 이십 번째 항까지 합이 얼마인 거야? 이십 번째 항까지 합이 삼십이. 삼십이가 주어진 거라고요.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거 구할 거야, 이거. 어떤 거 구할 거냐면 이십일 번째에서부터 삼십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할 거라고요. 자, 얘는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에스 삼십에서 첫 번째에서부터 삼십 번째 항까지 합해서 첫 번째에서부터 이십 번째 항까지 합을 빼면 얘만 남겠죠. 첫 번째에서부터 일, 이, 삼, 사에서 삼십, 삼십 번째 항까지 합해서. 그쵸? 예, 하면 이해가 된다는 거. 이해 가죠? 얘가 이거잖아요. 첫 번째서부터 삼십 번까지. 얘는요, 뭐예요? 첫 번째서부터 이십 번까지. 자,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걸 빼주면 이십까지 없어지고 이십일서부터 이렇게 남겠죠. 그래서 이거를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나는요, 이십 번째 항은 이십 번째 항까지 합은 알아요. 삼십이. 자, 그래서 에스 삼십에서 삼십이. 자, 삼십 번째 항과 요 에스 삼십만 찾으면 이 문제는 해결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등비수열이니까요. 알 마이너스 일분의 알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이고요. 열 번째 항까지 합, 얘가 팔입니다 라는 거를 알려주고 있고요. 얘는요, 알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에 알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 얘가 삼십이입니다 라는 걸 알려주고 있잖아요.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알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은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알의 십 제곱에 제곱 마이너스 일 제곱. 보입니까? 지수법칙. 자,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합차 공식에서 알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알의 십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 부분을요, 고쳐 쓸게요. 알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 자, 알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을 어떻게 씁니까? 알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알의 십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고쳐 쓸게요. 자, 그러면 어느 부분이 여기서부터 여기가 이거잖아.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얘가 얼마라는 거야? 팔이야, 팔. 그럼 팔, 뭐, 삼십이. 아, 그래서 뭐를 찾아냈냐면 R의 십 제곱 더하기 일이요. 사라는 걸 찾아낸 거야. 자, 그러면 R의 십 제곱이 얼마입니까? 삼이라는 거죠, 이게. 다 구했어요. R의 십 제곱이 삼이래요. 오케이. R의 십 제곱이 삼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삼십 제곱 항까지 합을 한번 구해볼게요. 에스 삼십 알 마이너스 일분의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에 A에 R의 삼십 제곱 마이너스 일. 이거 계산하시면 에스 삼십일 거잖아. 근데 얘 나의 R의 삼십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R의 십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 세제곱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그대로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그대로, 그 다음에 R의 십 제곱의 제곱 플러스 R의 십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이거 여기까지 되죠? 그걸 한번 써볼게요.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여기는 R의 십 제곱의 제곱 R의 십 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또 보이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야? 여기서부터 알 마이너스 일분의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A 팔. 얘가 팔이래요. 팔. 팔. 자, 그래서 선생님이 팔이라고 쓰겠습니다. 팔 곱하기 R의 십 제곱의 제곱이야. 얘를 제곱했대요. 그럼 뭐가 나오겠습니까? 구가 나오겠죠. 구. R의 십 제곱은 삼, 일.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러면 얘 얼마야? 십삼이네. 십삼 곱하기 팔. 십삼 곱하기 팔 하면 얼마야? 삼, 팔은 이십사, 팔, 일은 팔, 백사. 이거 백사네, 백사. 뭐가 백사인 거야? 에스 삼십이 백사인 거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요, 이겁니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에스 삼십에서 얼마 뺀 거? 삼십이 뺀 거. 이걸 구하는 거야. 근데 에스 삼십이 백사가 나왔대. 백사 마이너스 삼십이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얼마입니까? 칠십이. 우리가 찾고자 하는 요거의 값은 칠십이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